안녕하세요 여러분, 뽀입니다. 제가 이번엔요 요 퐁당한 액괴 들고 왔는데요. 우선은 제 목소리가 담긴 영상이 진짜 오랜만이에요. 반응이 좋으면 앞으로 좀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이 액괴는 쪼탱이 영상을 참고한 액괴인데요. 어, 쪼탱이는 아이셔 메론 물푸딩 액괴라고 올렸지만 저는 레, 아이셔 레몬 물푸딩 액괴를 올리도록 할게요. 음, 이 액괴는 되게 퐁당퐁당한데 너무 진짜 이런 느낌 전 거의 처음 만져보는 것 같아요. 되게 좋은 액괴고요. 한 번씩 만들어 보시면 후회 안 하실 그런 액괴입니다. 그러면 바로 만들러 가도록 할게요. 우선은 물에다가 아이클레이를 녹여주도록 할게요. 비율은 이 정도고요. 잘 녹여줍니다. 그리고 오늘은 목소리 영상이어서 거의 편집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좀 영상이 많이 길어질 수 있는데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려요. 만약에 너무 길어서 시간이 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조금씩 넘겨가시면 보시면, 넘겨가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안 녹네. 맞다, 그리고 구독자 팔천오백 명 너무 감사드려요. 지금 영상을 찍는 날짜는 십이일? 십일일? 십일인가? 아, 십일이구나. 십이일인데 영상은 어, 뭐지? 이십 일쯤 올라갈 것 같아요. 이십 일인가? 하여튼 이십 일 다 돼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동안 유튜브를 쉰다고 말해, 말해놨는데 너무 빨리 오면 좀 그럴 것 같아서. <clears throat> 맞다! 그리고 제가 오픈 채팅방 링크를 수번 올렸었는데요. 음, 첫 번째 때, 그러니까 저번에 올렸던 그 링크보다는 좀 적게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거기다가 공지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으로 항상 찾아뵐 것 같은데, 어, 저와 더, 더 많은 소통을 하고 싶으시다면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녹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아이클레이를 다 녹여주셨다면 물풀을 꺼내셔서 오분의 일 정도 넣어줍니다. 저는 이 물풀이 그 뭐지? 책상 아래에 박혀 있었는데 몇 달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있더라고요. 새 거가. 참 아깝죠. 오분의 일 넣어줄게요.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액체 괴물 소량 넣고, 그리고 또 물풀을 오분의 일 정도 넣어주고, 그리고 또 액체 괴물을 넣어주고, 그리고 또 물풀 오분의 일 넣어주고, 그리고 또 액체 괴물을 넣고 섞어줍니다. 그러니까 결론이 그 물풀 오분의 일 넣고 액괴 오분의 일 넣고 물풀, 아, 아니 그 뭐지? 아니야. 물풀 오분의 일 넣고 액괴 오분의 일 넣고를 세 번을 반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잘 섞으면 뭉쳐요. 안 뭉치면 그게 이상한 거고요. 안 뭉치면 물풀이나 액괴를 더 넣어주세요. 이렇게 뭉치게 돼 있어요. 이걸 잘 섞다 보면 이런 식으로 찐득찐득하게 뭉쳐요. 잠깐 가지고 놀아볼게요. 되게 찐득한 점토예요. 이런 애가 어떻게 아까 그 퐁당액괴가 되나 상상할 수도 있, 상상하실 수도 있는데 어느샌가 되더라고요. 아까 만들어봤는데. <laughs> 되게 근데 이런, 이 점토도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찐득 푹신하면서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전 아까 이 상태에서도 많이 가지고 놀아줬어요. 너무 느낌이 좋아서. 네. 그리고 물을 쪼르르르 담아줄게요. 그리고 물풀을 넣어주셔서 물풀물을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이 방법을 두 번 원래 발-, 반복해야 되는데 저는 두 번 반복하기가 너무너무 거추장스럽고 뭐라 그래야 돼? 좀 많이 귀찮고 그래가지고 한 번에 좀 양을 많이 해서 한 번만 섞어줄 거예요. 새 물풀을 개봉합니다. <laughs> 왜 손에 물풀 묻었어요. 손에 물풀이 묻었을 때는 점토에 담, 담는 게 짱이죠. 조용히 하고 이제 여기다가 물풀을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물풀물을 만들었다면 이렇게 완전 느낌 좋은 점토를 저기에 담가줘야겠죠? 얘를 넣고 섞어줍니다. 이렇게 좀 더 찐득하게 될 거예요. 아까보다. 완전 찐득하다. 좀 물풀이 많았나? <laughs> 찐득하게 되면 저는 또 갖고 놀게요. 너무 느낌이 좋기 때문에. 저는 약간 이렇게 쫀, 쫀득? 쫀득 푹신한 이런 점토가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좋죠? 쫀득 점프. 만약에 이거보다 좀 더 묽게 된다면 여기서 소다를 좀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아까 물풀물을 두 번, 두 번? 두 번이 아니라 그때도 이렇게 양을 많게 한 번만 해줬었는데 그때 너무 좀 묽어가지고 손에 많이 묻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소다를 소량 넣어서 썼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아이클레이를 소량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런 쫀득하고 푹신한 점토에다가 아크를 넣으면 더 퐁당해지지 않고 좀 더 찐득해질 텐데 왜 여기다가 아크를 넣냐 생각하시는 분도 한 명쯤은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 <laughs> 이따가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이렇게 아크를 넣으면 되게 찐득해져요. 완전 세젤찐? 찐득? 이렇게 해주면 물에 넣고 완전히 묽게, 완전히 아니어도 좀 뭐라 그래야 돼? 좀 걸쭉한데 좀 묽게? 이따가 농도 보시면 알 것 같은데 그 정도로 녹여주도록 할게요. 이 정도 있잖아요. 액괴인데 손에 엄청 좀 묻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만지면 안 될 것 같은 이런 좀 묽은 점토에다가 물풀물을 넣어줄 건데 저는 귀찮아서 그냥 물을 넣고 물풀을 넣도록 할게요. 이 물풀물도 두 번을 해줍니다. 사실 저 이 액괴 만드느라 물풀 엄청 썼어요, 진짜. 엄청 많이 쓴 것 같아. 섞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더 찐득찐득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소다나 붕사를 꺼내셔야 되는데 원래, 원래는 소다를 오분의 일 넣는 걸로 돼 있는데요. 제가 소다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리고 오분의 일 넣으면 진짜 완전 물이 돼요. 완전 물이 엄청 생겨가지고 저는 붕사하고 소다하고 같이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게 붕사예요. 아까 넣었던 게 소다고. 이 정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조금 섞고 아, 별로 안 뭉치네 해가지고 엄청 많이 넣으면 그러다 보면 액괴가 좀 뭐지? 되게 물이 생기고 얼마 안 가서 바로 녹아요. 한 하루 가서 녹은 적도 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가지고 조금씩 많이 섞으, 섞으면서 좀 보는 것이 좋아요. 잘 섞어줄게요. 소다를 좀 많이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게 딱딱해져요. 이렇게 되게 딱딱해지는데 이거는 소다 덩어리예요. 아까 소다 덩어리 걷어낸 거 다시 넣었는데 이렇게 딱딱해지면 통 안에 넣고 물을 마구마구 부어주세요. 원하는 농도까지 맞춰줄게요. 이게 지금 물을 덜 넣, 덜 넣은 상태긴 한데 그 초탱이 아이셔 메론 물푸딩 액괴랑 지금 느낌이 많이 비슷해 보이죠? 저 완전 다를 줄 알고 기대 반, 뭐라지? 기대 반은 아닌데? 뭐라 그래야 돼? 약간 좀, 아, 그냥 그 뭐지? 만들 거 없어가지고 딱 영상 보다가 그냥 이거나 만들어야겠다 하고 만든 건데 되게 좋죠, 여러분? 아까 만든 거하고 섞어주도록 할게요. 이게 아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섞으면 완전 거대거대해졌어요. 완전 대박. 제가 근데 사실 거대 액괴를 좋아하긴 하는데 거대 액괴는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 너무 팔도 아프고 꺼내기도 귀찮아서. <laughs> 근데 또 이렇게 거대 액괴가 생겼네요.
느낌이 진짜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좋아요. 저처럼 거대 액괴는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은 소량씩만 만들어도 퐁당하게 완전 짱 좋을 것 같아요. 방금 지금 뭐지? 제가 카메라 기능 중에 밝기를 편집 뭐지? 키네마스터나 그런 앱으로 편집을 안 하고도 밝힐 수 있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지금 그걸 사용하는 중인데, 그러니까 색이, 색이 잘 안 나와서 됐다. 이게 진짜 색이랑 그나마 비슷한 것 같아요. 진짜 레몬레몬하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그 영상 시간이 완전 길어졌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 액괴는 실시간에서 찾아뵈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선플은 저의 사랑이니까 한 번씩 눌러주고 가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